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NHK 이지뉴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호주에서 아이들에게 SNS를 법률로 금지시킨 법안 얘기를 읽어보겠습니다. 이게 이지뉴스에서도 다뤄질 만큼 큰 이슈인가 봐요. 여기 앞에 보시면 제목 오스트라리아 子供は SNSを使ってはいけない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일본어로 영어 부분 발음하는 요령은요. SNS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N 부분을 N라고 해서 연결하면은 같은 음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SNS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맞는 일본어식 영어 발음입니다. 자, 오스트라리아, 호주에서 SNS 금지했다는 내용입니다. 우선 먼저 NHK의 공식 음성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オーストラリアで10日、子どもの SNS の利用についての法律が始まりました。16歳になっていない子どもは SNS を使ってはいけないという法律です。SNS には子どもに良くない写真や動画などのコンテンツがあります。法律で危険から子どもを守ろうとしています。使ってはいけないのは Facebook や Instagram、TikTok や X など10の SNS です。会社は子どもが利用できないようにします。法律に違反すると、一番多くて4950万オーストラリアドル、50億円ぐらいの罰金を払わなければなりません。親や子供への罰金はありません。
자, 썸네일에 보시는 이 10가지 SNS 호주에서 금지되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볼게요. オーストラリアで10日、子どもの SNS の利用についての法律が始まりました。 여기서는 10일, 10日라고 배운 대로 읽어주시는 거 10日 하시면 안 됩니다. 자, 10日라고 읽어주시고요. 그다음에 SNS 발음은 아까 말씀드린 그대로 해주시면 되겠고 利用 이것은 이용이 되겠습니다. 何々について는 무엇 무엇에 대해서. 그다음에 法律が始まりました라고 되어 있는데요. 法律는 법률이 되겠고요. 始まる라고 하는 동사, 始まる는 시작되다입니다. 그래서 앞에서부터 해석해보면 호주에서 10일 아이들의 SNS 이용에 관련된 법률이 시작되었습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시작됐다는 것은 발효가 됐다는 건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했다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문장 16歳になっていない子供は SNS を使ってはいけないという法律です。 어떤 법률이냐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16歳になっていない子供 16살는 16살이 되겠고 16살이 되지 않은 아이는 SNS を使ってはいけない何々してはいけない 요거 기초문법이죠. 그래서 사용하면 안 된다. という法律です. 요거 지금 쉬운 일본어라서 요 이 뒤에 점이 붙어 있거든요. 요 구독점이라고 하는 거 일반적으로는 잘 쓰지 않아요. 그냥 안 된다라고 하는, 안 된다랑 라고가 이렇게 점으로 구별되어 있는 경우는 별로 없으니까 일반적으로는 잘 안 쓰고 붙여서 씁니다. 그래서 使ってはいけないという法律です 라고 해서 여기도 연결해서 읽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사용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법률입니다. 위에도 나왔던 法律 이게 법률이고요. 자, 다음 SNS には子供に良くない写真や動画などのコンテンツがあります。写真 이것도 기초 단어고요. 動画라고 하는 거는 동화라고 읽히는데요. 동화는 움직이는 그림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동영상이라고 해서 우리는 동영상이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 일본에서는 動画라고 합니다. 요거 비슷한 말로 映像라든지 ビデオ라는 말이 있는데 ビデオ라고 하면 옛날 카세트로 봤던 그 비디오를 연상하기가 좀 쉽고요. 映像라고 하면은 TV나 아니면 영화 같은 데 쓰는 인터넷에서 볼 수 있는 영상 말고 다른 영상들은 주로 映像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터넷으로 특히 SNS라든지 그런 데서 보는 영상은 動画라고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写真や動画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コンテンツがあります. 가타카나 コンテンツ, コンテンツ가 있습니다. SNS에는 아이들에게 좋지 않은 사진이나 동영상 등의 콘텐츠가 있습니다. 法律で危険から子供を守ろうとしています。法律 세 번째 나왔고요. 이게 법률 개시했다는 뉴스이기 때문에 여러 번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危険이라고 하는 거, 위험이라고 하는 단어. 그 다음에 위험으로부터입니다. 危険から子供を守る,守る가 守ろう의 동사 원형이 되겠고요. 守る를 뭘로 만든 거죠? 이거 권유형, 의지형으로 만든 겁니다. 守る가 1그룹 동사라서 뒤에 있는 る가 ろ로 내려온 다음에 う를 붙여서 권유형으로 만들었고요.
권유형에다가 とする를 붙이면 뭐뭐 하려고 하다라는 뜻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守ろうとしています라고 하면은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법률로 아이들을 위험으로부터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使ってはいけないのは Facebook や Instagram、 TikTok や X など10の SNS です。使ってはいけないの 그러면 사용하면 안 되는 것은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틱톡이나 X. 틱톡 발음은 티크토크 이렇게 크크가 나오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などの 등등의 10の SNS です. 일본은 이럴 때 이렇게 뉴스문에서는 특히나 단위를 잘 안 씁니다. 그래서 10の SNS 10개 SNS입니다. 라고 한국어 할 때는 단위를 넣어주시고요. 다음 문장입니다. 会社は子供が利用できないようにします 라고 해서 이걸 누가 못하게 할 거냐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는 운영회사가 이것을 지켜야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会社は子供が利用できないようにします 라고 해서 회사는 아이가 이용할 수 없도록 합니다. 라고 해서 앞으로 할 겁니다. 또는 오늘 할 수 있게 해놨겠죠. 法律に違反すると라고 해서 이 と는 가정법의 と죠. 그래서 法律に違反すると라고 하면은 違反 위반입니다. 그래서 법률에 위반하면 가정법의 と는 면이나 라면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법률에 위반을 하면 一番多くて 가장 많아서 가장 많게는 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많게는 4950만 오스트라리아 도르, 호주 달러로 4,950만 달러가 최대 가장 많은 벌금으로 책정이 되어 있다. 그게 50억 엔 ぐらい, 50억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원으로 하면 500억 원 정도가 최대 벌금, 이 정도의 최고 벌금을 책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50億円ぐらいの罰金を払わなければなりません. 가장 많은 벌금 금액으로서 50억 엔 정도의 벌금을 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라고 해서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여러 번 나왔네요. 払う, 아까 使う도 좀 나왔던 것 같은데 払う는 돈을 지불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50억 엔 정도의 벌금을 지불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회사에 대한 의무를 지우는 법률이 되겠네요. 罰金, 요거 뭘까요? 罰金은 벌금입니다. 그래서 벌금 일본어 음성으로 罰金 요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親や子供への罰金はありません. 한 번 더 나왔네요. 親, 부모, 그 다음에 子供, 이 지금 대상이 되고 있는 아이들에 대한 벌금은 없습니다. 자, へ라고 하는 요 조사, 이 親나 子供를 향한 벌금은 없다라고 해서 방향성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어려운 단어는 罰金이라든지 이항 이런 거 있었고요. 法律 여러 번 나왔으니까 외우셨을 거고요. 표현 중에서는 何々ようとする라고 해서 뭐뭐 하려고 한다, 守ろうとする 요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권유형에 とする 붙이면 뭐뭐 하려고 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앞에서부터 읽고 해석, 읽고 해석 번갈아 해볼게요. オーストラリアで10日、子どもの SNS の利用についての法律が始まりました。 호주에서 10일 아이들의 SNS 이용에 대한 법률이 시작되었습니다. 16歳になっていない子供は SNS を使ってはいけないという法律です。 16세가 되지 않은 아이들은 SNS를 사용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법률입니다. SNS には子供に良くない写真や動画などのコンテンツがあります。 SNS에는 아이들에게 좋지 않은 사진이나 동영상 등의 콘텐츠가 있습니다. 法律で危険から子供を守ろうとしています。 법률로 위험으로부터 아이들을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使ってはいけないのは Facebook や Instagram、TikTok や X など10の SNS です。 사용을 하면 안 되는 것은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틱톡이나 X 등 10개 SNS입니다. 会社は子供が利用できないようにします。 회사는 아이들이 이용을 할 수 없도록 합니다. 法律に違反すると一番多くて4950万オーストラリアドル、50億円ぐらいの罰金を払わなければなりません。 법률에 위반을 하면 가장 많게는 4,950만 호주 달러, 약 50억 엔 정도의 벌금을 내야만 합니다. 親や子供への罰金はありません。 부모나 아이들에 대한 벌금은 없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NHK 뉴스 중에서 SNS 금지한 호주 법률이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거 읽어보았습니다. 오늘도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다시 뵙겠습니다.